아니, 각설이 공연한다며.
그렇죠.
어디서? 마곡사에서?
아, 여기서 하지. <laughs> 마곡사는 이제 부처님 만나러 갔다 오시고, 부처님 만나고 탁 내려오셔가지고 각설이 바닥에서 한바탕 놀다 가시는 거요. 몸에 좋은 인삼튀김에다가 드시고. 여기 이제 공주라 밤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공주 밤 막걸리, 예, <laughs> 드시고, 아유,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거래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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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셨죠? <laughs> 오다가 부킹한 건 아니고 <laughs> 그런 것 같아. <laughs> 형부, 제부, 자매, 아, 자매분들인가? 제일 이쪽에 모자, 빨간 모자 쓴 언니가 제일 큰 언니. 그 언니 말하는 언니가 가운데 언니. 그치? 여기가 막내 언니 이러는 것 같아. 아닌가? 틀렸나? 제일 막내 언니인가? <laughs> 형부, 제부, 남편분 이렇게 오셨구나. 그래요. 소풍 나오셨으니까 소풍 같은 인생 한 곡 해드릴게요. 술맛 나시라고. 예. 아유, 그래요. 소풍 나오셨으니까 소풍 같은 인생. 거기가 키가 몇 개 내려갔네.
10개 준다 했는데 인삼을.
몸에 좋아요. 금산 인삼이니까. 금산 인삼축제도 끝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충청도에 오셨으니까 금산의 인삼축제, 인삼도 또 유명하고 공주에는 또 밤이 또 유명하고 충청도 우리 주님들 인사가 늦었습니다. 인사를 먼저 해야 되는데 노래를 한 곡 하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아우, 날씨가 참 좋아요. 날씨가 오늘 엄청 따뜻하게 여름 날씨처럼 23도인가 25도인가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더라고요. 아우, 그래서 그런지 그냥 안개가 아침에 앞이 안 보일 정도로 그냥 안개가 자욱하더니 날씨가 온도가 많이 올라가네요. 원래 안개 낀 날은 그날은 날씨가 따뜻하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거 있다 해도 돼. <laughs> 없어? 한 개도 없어? <laughs> 아니, 이제 저기 모실 품바님 나오골라? 응, 되지.
막 틀어줄게.
그래? <laughs> 아니면은 내가 가서 해. 몇 개를 딱 해서 틀어놓고 계속 나오게.
한 두세 곡만 연해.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곰배령도 한번 해보고.
내장산도 좋고.
내장산도 좋고. 그래요. 내장산도 해놓고 제가 해놓겠습니다.
나 매화 같은 여자 신청.
네, 그럼 다음 곡으로 매화 같은 여자. 준비하고 나올 동안에 제가 이렇게 해서 그리고 또 한 곡, 또 내장산. 그래. 이렇게 해서 세 곡 정도만. 그래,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해봅시다. 매와 같은 여자여. 우리 이뻐이뻐님 안녕하세요. 아유, 이쪽 저쪽 댓글 올려주시고 이렇게 관리하시느냐고 수고가 많으십니다. 아우, 환절기라 정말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감기가 들어가지고 아주 목소리도 답답하고 코가 막혀가지고 잘 숨쉬기도 힘들고 그러네요. <laughs> 목소리도 그냥 맹맹이 해가지고 암만 이렇게 좀 잘 내려고 그래도 잘 안 되네요. 그러니까 듣기가 좀 거북스러워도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건강들 감기 조심하세요. 건강 잘 챙기시고 진짜 많이 들어오셨어.
일곱 분 들어왔어.
하면서 우리 천사모님도 안녕하시고요. <laughs> 오늘은 이제 어디 앉아 계시나 보다. 들어오셨다가 금방 나가신 것 같아. 방금방금 인사만 하시고 나가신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이뻐이뻐님이 지금 이제 창을 지키고 계신 것 같아요. 또 이쪽에 몽실 TV 품바님, 예, 채널에 계시는 사랑유치님들, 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이제 마곡사에 오늘은 날씨가 참 따뜻하고 포근하게 아주 좋습니다. 시간 되시면 마곡사로 한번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몽실이 품바님 아주 예쁘게 오늘은 아주 또 치장을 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 또 사랑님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오세요. 예, 이제 다음 곡은 또, 아, 난 이 노래 뭐 요즘 빠진 것 같아. 사랑이 비를 맞아요.
아, 그게 내가 한번 빠지니까 그다음에 예린이 언니가 빠지더니 이제 언니가 빠지네.
응, 응, 응. 그랬나?
어, 어.
네가 시초였나? <laughs> 시초.
내가 그래서 찍었잖아.
어?
그 좌우 단우제.
어, 단어지?
그래서 내가 불러가
어. 아, 그랬나? 그랬구나. 근데 요즘 아주 이 가사를 딱 뒤에서 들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나의 우산이 될 사람, 그리고 사랑에 눈물을 흘릴 때, 비어올 때 특히 빗물인지 눈물인지, 근데 그 우산이 돼서 받쳐줄 사람은 딱 한 사람. 그 사람은 왜 우는지, <laughs> 왜 또 우산이 되어줘야만 하는지, 노래 가사가 너무 마음에 와닿는 거야.
몰라. 마음에 왔는데 몰라.
모를까? <laughs> <laughs> 맞아.
아유,
근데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옆에 있을 때는 그 사람이 소중한 걸 몰라요. 많이 이렇게 떨어져 있거나 좀 없을 때는 참 그 사람이 그립고 아쉽다라 그러나 그동안에 그 저기를 그러니까 사람이 호강에 바치면 그거 모른다 그러더라고요. 막 불행을 당해봐야 아 그때가 참 소중했구나, 그때가 좋았구나, 행복했구나, 이거를 나중에 알게 된다 그러더라고요. 사람이 맨날 행복하면 다 그러고 사는 줄 알아. 그러니까 조금 불행도 같이 와야 눈물도 <laughs> 닦고 흐르고 넘어가봐야 <laughs> 웃는 날 있었던 날이 지금 소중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러지 말고 항상 웃고 행복한 날만 있었으면 합니다. <laughs> 자, 사랑이 비를 맞아요. 한 곡 갑니다. 키도 좀 내려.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눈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오늘부터 나의 우산이 되줄 분을 만들어야 되겠어. 찾아야 돼. 부지런히 찾아야 돼. 찾을 거야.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눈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그래요. 사랑이 비를 맞으면 안 돼요. 응.
우리 우산 많이 팔아요.
우산? 아, <laughs> 그랬더니 우리 꼬사수 엄마님이 우리 우산 많이 판대요. <laughs> 맞아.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우산 쓰면 되지. 내 우산이 되어달라 그랬더니 우리가 우산을 많이 판대. 맞아요. 우리 우산 많이 팔아요. 햇빛 날 땐 양산으로 쓰고 비 올 때는 우산으로 써요. <laughs> 아유, 너무 재밌다. 어서 오세요, 언니. 우리 왕오라버님, 왕언니 어디 가셔? 이쪽으로 오셔. 어? 이쪽으로 오셔. 내가 이제 우리 엄마 아빠 좋아하시는 노래 해드리고 즐겁게 해드릴게. 이쪽으로 오셔. 왔다 갔다 해야 다리만 아프네. 아니 마곡사 절에 올라가시는 거예요? 지금 오시는 거야 이제? 그럼 얼른 올라갔다 내려오셔. 오셔가지고 노랫소리 듣고 즐겁게 노시다가 가셔. 예, 그래요. 일단 여기 목적이 우리 각선이 마당에 지금 이 시간에 오실 분들은 안 계시네. 저희가 이렇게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하고 지금은 광고 시간이네. 그 노래 몇 자락 올려드리면서 얼른 올라갔다 내려오세요. 내려오시면 또 점심 드셔야지. 식당들이 아주 맛난 식당들이 여기 많더라고요. 식사하시고 또 이쪽에 오셔가지고 저 튀김에다가 몸에 좋은 인삼튀김, 각종 튀김이 준비돼 있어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술안주에다가 여기 이제 공주, 얘는 또 밤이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공주 밤 넣어가지고 한 밤 막걸리 아주 맛있더라고요. 저 인삼축제 갔을 때는 인삼 막걸리 먹어가지고 아주 우리 사순이 품바님이 아주 그냥 매일 얘기를 해. 그렇게 맛있었는데 여긴 또 밤을 넣어가지고 막걸리를 만들어서 밤 막걸리를 또 판매 중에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그런 것도 맛보시고 마곡사가 이 충청남도에서는 아주 유명한 절이라고 하더라고요. 오셔가지고 그냥 뭐가 해야 되는데 막 일이 안 풀려 그러면 여기 이제 마곡사 오셔가지고 부처님 앞에서 기도를 드리고 가면 그 소원을 다 이루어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다른 데도 부처님이 많이 계시지만 부처님이 아마 우리 마음속에 있지만은 그래도 절에 올라가셔가지고 부처님 뵙고 인사도 드리고 이렇게 기도 안 되는 일 있으면 지금 잘 좀 해달라고 <laughs> 기도 많이 하시고 내려오셔가지고 저희 품바들과 이렇게 놀다가 좋은 추억을 만들고 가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이렇게 저희가 이제 한다고 지금 알리는 시간이에요. 지금은 그래서 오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인사하면서 올라갔다 내려오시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노래 몇 가락 더 올려드리고 우리 지금 사순이 품바님이 지금 이제 엿 준비하고 있느냐고 바쁘네요. <laughs> 그래요. 자, 이제 우리 아유 그래도 많이 저기 했는데 아우 진진님, 아 진진 TV라고 붙였네. 아 이렇게 또 창이 저기 방이 있나봐요. 그래요. 또 몰랐네. 어저께는 내가 그럼 TV 저기가 붙었길래 아 이게 또 창이 있는가 보다 그랬는데 한번 찾아서 진진 TV 찾아서 한번 가서 구독도 누르고 좋아요도 눌러볼게요. 뭘 주로 하시는지는 몰라도. 아, 이사금님도 오셨네. 안녕하세요. 아, 바쁘시요. 저쪽으로, 저쪽 창에 들어가랴. 이쪽 창에 좀 더 돌봐주랴. 바쁘시네. 어? <laughs> 왜 또 꺼지고 그래. 아유, 참, 뭘 잘못 눌렀어. 아유, 어머, 전화기가 이게 또 다 됐는가 보네. 큰일 났네. <laughs> 어쭈, 왜 이러지? 아, 돈 더 벌어야 돼. 아, 더 써야 되는데 이게 꺼지면 어떡하니? <laughs>
꺼져버렸나? 배터리 없나?
자, 이제 노래를 또 이제 또 한 곡 또 올려드려야지요. 어휴, 그래. 감사합니다. 우리 이뻐 이뻐님이 좋아하는 인생, 모정의 인생, 그것도 한 곡 올려드릴게요. 우리 이뻐 이뻐님 들어오셨으니까. 아우, 인생. 아, 예, 맞아요. 여기 스폰애가 없어요. 여기 이제 대타로 우리 꽃사슴 품바님 채널로 지금 이제 실방을 좀 하고 있어요. 우리 이제 까치 단장님은 저기 이제 사과축제 그쪽으로 가셔가지고, 근데 거기가 어떻게 자리가 좀 안정이 돼가지고 접고 오늘 올라오신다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아유, 그야 떨어지면 안 돼야. 빨리빨리 우리 식구들 다 모였으면 좋겠어. <laughs> 한 군데서 그냥 이렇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같이 했으면 합니다. 그냥 아무 걱정하지 말고 그냥 건강하게만 다 정리 잘 하시고 볼일 다 보시고 이러고 오셨으면 합니다. 자, 우리 모정희 씨의 인생.
올려드릴게요. 우리 이뻐 이뻐님이 좋아하시는 노래 인생 한곡 올라. 인생 노래를 왜 좋아하나 하고 가사를 다 생각해보니까 그래요. 바람처럼 <laughs> 구름처럼 떠돌다 가는 인생, 무엇을 갖고 무엇을 버리겠느냐, 그죠? 욕심 부리지 말고 하루하루 좋은 일 있게끔 좋은 생각하면서 건강하게 하루하루 살면 되는 것 같네요. 아유, 노래 가사 참 좋지요. 그래서 이뻐 이뻐님이 이 노래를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런 노래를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 그래서 좋은 일만 있는 것 같아요. 생김도 후덕하니 그냥 생기셨는데 아주 그래서 좋은 일만 있는 것 같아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한 곡 더 올라갑니다. 응? 이뻐 이뻐님, 유성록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유성록. 뭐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는 왜 좋아하시고 그 뜻이 있네요. 그래요. <laughs> 마곡사요. 헐, 이뻐님 어디에서 하는지 몰라서리. <laughs> 마곡사요. 맞아요. 우리 마곡사에서 하고 있어요. 이상엄님, <laughs> 저쪽 창에 안 들어가 보셨나 보다. 우리 단장님 창에. <laughs> 그래요. 저희는 이렇게 좀 이산가족이 됐어요. 근데 그쪽에 뭐가 또 잘못돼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다 합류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짐 다 이제 접고 이제 이쪽으로 다 우리 식구들이 이제 합류할 것 같아요. 좋아요. <laughs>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니까 너무 그런데 연연하지 말고 그냥 아파 보니까요 건강이 제일이로구나 이런 생각이 점점 들어요. 하다못해 하찮은 감기 우습게 봤더니 아주 큰 코 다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은 그냥 한 2주를 넘게 아주 그냥 밤마다 아주 시달리느냐고 죽겠어. 얘가 내가 좋은가 봐. 안 떠나. 이런 애는 좀 떠나고 좋은 <laughs> 사람이 와야 되는데 이 감기 같은 것만 다 붙어가지고 떠날 줄을 모르네. <laughs> 아이 참 그래요. 이상훈님은 무슨 노래 좋아하시는지는 잘 모르고, 아 저거 아 부두의 여인, 부두의 여인 이 노래도 참 음악이 아 그래 부두의 여인, 아 그래.
그거였어요? 어저께?
아 이게 매화 같은 그 음악도 땅땅 눌러갔는데 이거는 짜자자자자잔 짠 이 음악이 너무 좋은 거야. <laughs> 그죠? 그치? 그런 것 같아. 부두의 여인 한곡 올라갑니다. 처음 불러봐요. 근데 너무 듣기가 좋더라고. <laughs> 부둣가에서 누구를 기다리고 있나 봐. 그래서 부두의 여인. <laughs> 응? 응. 주세요. 부두의 여인. 그래, 요 음악이 너무 좋잖아. 짜리짜리라라라.
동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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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같은 무마. 밤 깊었던 부두에 눈물도 희미한데 누구를 기다리나 모를 저여인 발길을 돌리면서 수신자인 그 얼굴에 이슬 같은 그 눈물은 무슨 사연인가. 가엾어라 구두에 저 여인. 밤 깊었던 부두 새도 잠드는데 누구를 기다리나 모를 저 여인 발길을 돌리면서 한숨 짓는 그 얼굴에 흘러내리는 그 눈물은 무슨 사연인가. 가엾어라 구두에 저 여인.
아, 떠나님을 누굴 기다리고 있는데 슬픈 노래인데 음악은 참 경쾌하네. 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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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아주 그냥 그지? 응. 그게 뭐고 음악이 참 좋아서 가사는 <laughs> 그런 저긴데 음악이 참 좋아서 그래요. 우리 이제 사슴이 품바님, 네, 실실하죠. 제가 12시까지 하고 합시다. 1시간씩 그냥 하고 우리 1시간씩 하고 그냥 딱 또 음악 켜놓고 그냥 점심 먹고 <laughs> 오늘도 짜장면 먹으러 갈까? 내가 짜장면 사줄게.
저도 못 보여.
아, 못 보러도 먹어야지.
아, 이거 먹거리가 배신을 뭐 그것도 내겠는데.
<laughs> 어? 아, 맞아. 우리 동이 품바님이 아, 밥은 잘 먹이는데요. 내가 다 딴 데 가서 얘기할 거예요. 짜장면을 안 사준다고 그러는데 동이야, 언농아, 몸보신으로 짜장면 사줄게. 기가 막히게 짜장면이 맛있더라. <laughs> 쟁반 짜장 이따만한 거 사줄게. 오늘 오면 <laughs> 누나가 그냥 아주 그냥 짜장면 쟁반 짜장 해물 짜장으로 아주 그냥 맛있더라고. 사줄게. 먹고 감기.
자기만 사주면 안 돼.
응?
예령이 언니도 깨져.
아니 그렇지. 근데 아, 당연히 같이 먹지.
말로 해줘요.
그럴까? 애령이 언니, 언니는 오면은 딴 거 사줄 게 있어. <laughs> 조청. <laughs> 조청. 생강 조청. 감기 뚝 떨어지라고. 응, 언니는 생강 조청 사줄게. 조청. <laughs> 우리는 저기 동이.
빤스 팔아야겠다.
어?
있던 빤스라도 팔아와야겠다. 내가 저 앞에 팔아올게.
그렇지. 응.
마우스 앞에 가가.
근데 오늘은 왜 더 조용해?
사람이 아예 없다.
그러니까 오늘 화요일인데 원래 산악회에서도 화요 산악회가 있는데 없나 봐. 요즘 그런 것도 안 통하나 봐요. 그죠? 어젠 그래도 사람이 좀 움직이더니 오늘은 조금 무슨 날인가 오늘? 그런 것 같아요. 자, 이제 또
내일
<laughs> 그래요. 이상훈님 맞아요. 짜장면은 곱빼기가 최고지. 곱빼기를 사주려고 그래요. 아, 우리 동이 등치를 봐봐요. 곱빼기로 먹어야지. 근데 지금 창이 없나 봐. 있으면 뭐라고 이렇게 댓글이라도 남길 텐데.
먼저 하고 와.
응?
지금 오고 있는 중인가 봐.
오고 있는 중일까? 아우, 빨리 봤으면 좋겠다. 오면 내가 점심으로 짜장면 진짜 사줄게. <laughs> 우리 1시간씩 12시에 이제 우리 저 꼬서니 품바님이 1시까지 하고 1시에서 2시까지 우리 또 몽실이 품바님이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딱 음악 틀어놓고 우리 사람 있던지 말든지 짜장면 먹으러 갈 거야. 그러니까 그 시간까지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나 이제 무슨 노래를 또 할까? 두 곡 더 해야 되는데.
사랑인 도련님.
도련님?
사랑님.
아,
그럼 딱 맞다. 사랑님, 도련님.
사랑님, 도련님, 도련님, 서방님. <laughs> 아, 진짜 이 채널을 알면, 우리 채널을 알면 올 텐데, 내 전화번호를 모르시나 봐.
아, 문자를 한 개 딱 찍었어야지.
안 돼, 안 돼. 문자를 해도 보지도 않아. <laughs> 안 저기 하더라고. 아유, 그래요. 사랑님 한 곡 올려드릴까요, 그럼?
도련님도.
도련님도. 그래요. 도련님, 서방님, 응?
괜찮아요. 도련님 먼저. 아, 그럼 먼저는 어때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그냥 사랑님.